안녕하세요. 수영 강사 노을길입니다. 이번 영상은 자유형 손동작에서 물속 동작, 일명 물잡이 동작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생각보다 어려울 수도 있고요. 쉽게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, 그래서 본인이 물을 잡아당기는 느낌이 확실하게 든다고 하면 그 동작이 물잡이라고 생각되거든요. 오른손은 지금 영상으로 보면 왼손이겠지만 저는 오른손이거든요. 오른손은 물음표를 그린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물음표. 그래서 이 동작에서 물음표 아시죠? 그래서 동작을 보시면 팔꿈치를 돌려서 어깨. 그 다음에 왼손은 이제 영상으로 보면 오른손이겠지만 저는 왼손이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왼손 할 때는 S자를 그리면서 하신다는 거. S 동작을 하시죠. 왼손은 S, 그 다음에 오른손은 물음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생각보다 그림을 그리는 게 쉬울 수도 있지만 저항 때문에 그림이 잘 안 그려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매번 일자로 잡아당기는 걸 연습을 하셨다가 중간중간에 그림을 그려보시면 느낌이 확 오실 수 있거든요. 여기에서 이제 주의사항은 그림을 그렸을 때 이 동작을 팔 전체적으로 그리는 게 아닙니다. 이 동작의 의미가 없고요. 팔꿈치 안쪽으로만 구부려서, 그러니까 동작을 보시면 여기서 오른손이죠. 그래서 물음표. 그래서 팔꿈치 안쪽으로 끌어당기는 게 중요해요. 이렇게. 여기에서 그대로 일자로 뒤로 민다는 거. 왼손은 S. 그래서 S가 이렇게 동작이 이거죠. 이렇게. 그래서 S. 그래서 팔꿈치는 살짝 바깥쪽으로만. 이 2두와 3두는 움직이지 않고요. 대략 동작을 그려서 동작. 영상 보시고 연습 많이 해보시면 물잡이의 느낌이 확 오실 수 있습니다. 연습 안 하시고 그냥 당겨도 됩니다. 사실 앞으로 나가는 게 전진 목적이니까 연습을 하신다고 하면 그림을 생각을 하셔서 물잡이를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